꿈은 바로 우리 앞에 있다. 여러분, 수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많이 긴장하고 힘드시겠죠? 저는 이투스 방동진 선생님입니다. 자, 제 현장 학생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것이고요. 뭐 이투스 혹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어떠십니까? 마음이 조급할 거예요. 아, 미치겠어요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요, 국어도 정리 안 된 것 같고요. 수학, 영어, 탐구, 심지어 한국사까지도 다 막막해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매우 많습니다. 선생님도 이번 주에 종강을 하면서 학생들과 많은 상담을 했는데요. 상담하는 학생들이 모두 다 힘들고 괴롭고 그래서 눈물까지 주르륵 흘리는 학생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요. 지금은 모두 다 그래요. 잠도 잘 안 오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몸도 아픈 것 같고 라고 하는 시점이 지금입니다. 모두 다 그러므로 아, 그렇구나. 이렇게 긴장되고 설레는 마음이 이런 식으로 나에게 다가오는구나 라고만 생각합시다. 누구나 그렇다. 자, 꿈은 바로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1년을 좀 돌아보고 여러분의 앞에서 펼쳐질 미래에 대해서 좀 즐겁게 웃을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0년 1월부터 한번 돌아가 볼까요? 자, 드디어 고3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재수생이 됐습니다. 자, 열심히 해서 올해는 내가 원하는 대학 멋지게 합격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시작했을 거라고 봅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죠. <laughs> 생각보다 공부는 잘 안 되고 마음먹은 대로 다 안 되고 엉덩이도 무거워지고 아, 어떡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꾹꾹 참고 겨울방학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갔죠. 그리고 첫 번째 봤던 3월 학평. 생각보다 국어가 어려웠습니다. 아니, 내가 겨울 동안 했던 게 뭐지? 내가 겨울 동안 열심히 하고 단과 수업도 듣고 혹은 윈터스쿨도 듣고 기숙학원도 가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3월 학평이 왜 이렇게 망했지? 혹은 인강도 열심히 들었는데 왜 그랬지? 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도 했겠죠. 3월 학평이니까 괜찮아. 아직 나에게 시간이 있어. 그리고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어떻게 보면 재종반이나 독재 생활도 열심히 했을 겁니다. 중간고사가 있었고 중간고사를 위해서 밤을 샌 우리 고3들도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하루하루가 지나갑니다. 그리고 6월 모평. 너무 어려웠어요. 특히 국어, 비타민 K 기능 뭐야 이거. 너무 힘든 시험이었습니다. 아하, 이번 수능도 이렇게 어려우면 안 되지? 어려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겠죠. 아니야, 내가 내신 대비 때문에 6평 공부를 많이 안 했으니까 이 점수가 이런 거야 라는 생각도 했을 겁니다. 그리고 6평 끝나고 저도 수많은 학생들과 상담을 했고, 아, 선생님 어떡해요, 국어 너무 어려웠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6평이니까 아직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에게는 여름방학이 있으니까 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여름에 땀을 주룩주룩 흘리면서 힘들게 학원에 가고 열심히 인강을 듣고 했던 여러분의 모습이 선합니다. 그 모습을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은 분명히 충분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9월 모평. 9월 모평 너무 쉬웠어. 혹시 올해는 물수능일까? 아, 물수능이면 안 되는데 난 열심히 공부했는데, 이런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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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점점 더 빠르게 갔습니다. 이간 모의고사, 상상 모의고사, 바탕 모의고사, 한수 모의고사, 이런 사설 모의고사 보면서 한 해 한 해마다 매일매일 매일 좌절했고, 아, 도대체 나의 문제점은 뭐지? 문제점도 정리했고 해결책도 제시했고 행동 강령도 적어봤고, 그런 여러분의 모습이 선합니다. 제가 마지막 모의고사 볼 때 여러분의 채점할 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여러분의 그 낙심한 표정, 어떤 학생은 좀 즐거운 표정, 이런 표정이 눈에 선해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드디어 3일이 남았습니다. 3일 남은 동안 가장 중요한 총정리 뭘까요? 멘탈 관리. 그리고 또 멘탈 관리. 그리고 더하자면 건강 관리. 여러분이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을 잘 정리하시고 수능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능을 보고 11월 17일이 올 겁니다. 수능을 보는 날이죠. 아침에 눈이 딱 떠지고, 아, 오늘이구나. 나의 인생의 가장 큰 이벤트가 오늘이구나 라는 마음으로 눈을 떴으면 좋겠어요. 아우, 설레. 선생님 맨날 하는 말이지만 긴장의 다른 말은 설렘입니다. 대학 수학시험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다면 분명히 여러분은 잘 볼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2023년 3월을 어떨까요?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캠퍼스에서 즐겁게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혹은 미팅을 하고 술도 한잔 마시고, 지루하지만 그래도 캠퍼스니까 좋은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그런 여러분의 모습을 응원합니다. 분명히 그렇게 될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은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2023년 3월을 한번 그리워하면서 생각을 해볼까요? 자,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 조교들, 저희 멘토들, 현장 멘토들이 10여 명 있는데 이 멘토들도 열심히 여러분 위해서 1년간 달려왔습니다. 그 조교들의 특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특별 손님이 있어요. 그 손님의 모습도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교들의 특별 영상 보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아이고, 우리 조교님들 <laughs> 전부 다 열심히 화장도 예쁘게 하고 멋진 모습으로 이렇게 영상을 여러분을 위해서 찍었습니다. 자, 수능 공부는 너희들을 위한, 뭐 이건 현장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하는 선물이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준비 과정에 우리 연구실 직원들이 많이 힘들게 이렇게 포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하나의 글귀를 해갖고 명함처럼 넣어드렸는데요. 요거 한번 볼까요? 저는 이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두운 길을 걷다가 빛나는 별 하나 없다고 절망하지 말자. 그렇죠. 어두운 거예요. 아, 힘들어요. 가장 빛나는 별은 분명히 간절하게 길을 찾는 너에게로 빛의 속도로 달려오고 있으니. 박노해 선생님의 시 한 구절인데요. 여러분, 수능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벤트 중 하나예요. 그렇죠? 요 이벤트를 즐겁게 맞이하고 결과가 어떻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 맞아, 내 수험생활이 이랬지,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할 만큼 했어, 이랬으면 좋겠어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힘들게 달려왔다는 것을 저 또한 절실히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친구들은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이번에. 선생님, 가슴이 요동쳐요. 선생님, 여기에서요 가슴속에서 누가 장구를 치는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열심히 해왔다는 거고 그만큼 절실하다는 거겠죠. 지금까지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열심히 준비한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정말로 좋아하는 말로 끝맺음을 하고 싶은데요. 그 전에 저의 수강생 이름들을 한번 다 올려봤어요. 채연이, 미주, 하연이, 수영이, 주영이, 유민이, 우리 윤서, 준서, 채윤이, 다연이, 민서, 도은이, 예빈이, 여러 학생들이 있어요. 많은 학생들이 제 수업을 통해서 국어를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한 마음이겠죠.
하지만 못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인생을 길게, 꼰대 같은데 길게 살다 보면 아직은, 정말 아직은 실패할 기회를 주셔도 돼요. 이게 전부가 아닐 거야, 분명히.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성공의 길이 저기 있는데 그 성공은 한 번에 계단식으로 팍팍팍 올라가는 게 아니야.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올라가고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올라가기도 할 겁니다. 그런 삶의 연속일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살아갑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글귀가 있는데요. 이 글귀로 매짐을 하려고 합니다. 삶의 관조와 관찰로 대체하지 말라. 관조, 멀리서 대상을 감정을 절제한 채 바라보는 것. 이게 관조죠. 저는 요번에 이태원 그 참사를 보고 나서 우리 사회에서 팽배한 관조의 모습과 더불어 한 명이라도 살리려고 했던 그 젊은 사람들의 모습도 같이 봤어요. 그런데 이 시스템, 이 기득권자들의 기성세대들의 모습, 안주, 안정, 소시민적 생각, 이런 것들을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은 관조와 관찰이 아니겠죠. 우리의 요구사항, 우리의 열정, 이런 것들을 표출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분명히 여러분도 바뀌고 우리 대한민국이 좋아지겠죠. 아, 선생님, 저는 관계없습니다 라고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조금은 더 관심, 감정 부여라는 삶을 가끔씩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꼰대의 말로 마지막을 맺습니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분명히 여러분, 제가 재수생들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작년부터 공부 열심히 했어? 예, 열심히 했어요. 그럼 분명히 더 멋진 삶을 살 거야. 여러분, 멋진 삶을 사시기 바라고 여러분이 원하는 삶이 조금 안 되더라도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인스타로 연락하시던지 아니면 제 유튜브랑 카페나 이런 데로 연락하시던지. 그러면 즐겁게 찾아와서 즐겁게 포옹하고 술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그렇게 잘난 사람이 아니었어요. 지금도 그렇고요. 하지만 작년보다는 올해가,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더 나은 삶을 살자 라는 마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래도 여러분이 아, 나 국어 방동진한테 들었어. 국어 그래도 열심히 했어. 나 그래도 방동진 선생님 다른 내 후배한테 소개시킬 수 있어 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저는 또 내년에 달릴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에게 자랑스러운 제자가 되시고 가끔 연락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수능이라는 것은 거들떠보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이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동안 고생하셨고 앞날에 밝은 태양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어느덧 수능이 가까워졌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마무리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지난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한 만큼 수능에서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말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할까 하는 고민과 불안한 마음 때문에 공부가 잘 되지 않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시기를 그냥 놓쳐버리기보다 내가 지금 부족한 부분을 꼭 채워서 수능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후회하지 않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능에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산 아가오 조교 곽원정입니다. 어느덧 날씨도 쌀쌀해지고 수능이 다가왔네요. 지금까지 달려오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잘 하고 있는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불안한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해줄 수 있는 조언은 나 자신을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입니다. 시험장에 가서도 다양한 변수들이 닥쳐올 때 무너지지 말고 흐트러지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여러분들 곁에서 솔빛국어연구소 그리고 조교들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찬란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솔빛국어연구소 서정우 연구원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고 싶은 거 참고 놀고 싶은 거 참으면서 열심히 공부하셨을 여러분들께 정말 고생했다고 다시 말씀드리고 싶고요. 고등학교 올라가서 달라진 환경 때문에 공부하는 데 더욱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수능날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마지막 날까지 자기 자신을 믿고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방동진 선생님 현장조교 이슬이라고 합니다. 벌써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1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고생하면서 배운 것들이 수능장에서 빛을 볼 수 있도록 남은 시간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만약 남은 시간 동안 너무 불안하다면 기분 만점에서 기출분석을 하면서 많은 행동 강령들을 적고 실천하려고 했던 자신을 믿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성북 명인학원 학생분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 방동진 선생님 수강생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솔빛국어연구소 연구원 최민식입니다. 이제 작년 수능 영상 찍고 1년이 벌써 지나서 이제 올해 수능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1년 동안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수능이기 때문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좀 자신을 믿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나를 믿고 수능장에서는 이걸 좀 펼치고 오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또 이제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능 끝나면 카타르 월드컵도 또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수능을 빨리 마치고 재밌는 걸 많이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기운 내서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빛국어연구소 연구원 김보연입니다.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아서 많이 걱정되고 또 떨리고 긴장이 될 거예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여러분이 믿어야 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 방쌤도 아니고 방쌤이 찝어준 문제도 아니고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시험에 임한다면 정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정말 수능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잘 달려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잘 달려오신 만큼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포기하지 않으면 수능날 본인이 그토록 고대하던 원하는 점수를 받게 될 것입니다. 원하는 점수를 받게 되는 것만큼 가장 좋은 일은 없을 거라 믿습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빛국어연구소 연구원 박정훈입니다. 수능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많이 긴장되시죠? 지금까지 준비하신 거 잘 발휘하실 수 있도록 건강관리 꼭 유의하시고 마지막까지 힘내셔서 수능 꼭 잘 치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일산 나다워 현장 조교로 일하고 있는 김영하 조교입니다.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저도 작년 이맘때쯤 엄청 떨렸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떨지 말고 수능 시험장 안에서 여러분의 100%를 보여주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떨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수능 그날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대박 화이팅!
안녕하세요. 솔빛국어연구소 김현정 조교입니다. 벌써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수능날이 다가왔네요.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수능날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아서 떨리실 텐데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수능날 그동안 열심히 준비해 오셨던 거 다 보여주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수능 대박 화이팅!
안녕하세요. 솔빛국어연구소 정재민 조교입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능까지 남은 시간 동안 새로운 것을 찾기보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을 다시 한번 복귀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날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1년 동안 참고 견뎌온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가진 채 실수 없이 시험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수능 화이팅! 그리고 강서 유니너스 학생들 수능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솔빛국어연구소 조교 유한서입니다. 2022년이 시작한 것이 어제 일만 같은데 벌써 수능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네요. 많은 수험생분들께서 긴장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저 역시 수능을 치른 지 약 3년이란 시간이 흘렀지만 저의 수능 당시를 되돌아보면 두근거리던 심정이 생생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 두근거림을 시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라 당당히 합격증을 받아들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한 기분 좋은 설렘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것만으로도 이미 너무나 대단한 존재들이고 지금까지도 수고 정말 많으셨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수능을 향한 마지막 길목에서 여러분의 꾸준함과 성실함이 빛을 발하게 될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는 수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찬란한 1교시를 솔빛국어연구소 일동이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시연조교입니다. 벌써 날도 추워지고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하루하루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긴장되고 떨리실 텐데 그럴수록 불안한 미래보다는 내가 걸어온 지난 날들을 떠올리면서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1년 동안 공부하면서 맘처럼 되지 않아 힘들 때도 많았을 텐데 주저앉지 않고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정말 박수 쳐주고 싶어요. 결승선이 눈앞에 있는 만큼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해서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고 특히 1년 동안 저와 함께했던 목동 예성학원, 시대인재 학원 친구들도 원하는 대학에 합격해서 내년에 선후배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좌절하지 않고 한 번 더 용기 낸 목동 이투스 앤서 재종만 친구들, 저도 같은 길을 걸어온 만큼 힘겨운 시간이라는 거 잘 알지만 그만큼 더 단단해진 여러분들이 잘 해낼 거라 믿어요. 제가 TCC에서 자주 하던 말이지만 이제 드디어 여러분의 코스모스를 피울 가을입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떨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1년간의 공부 잘 매듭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방동진 선생님 현장조교 정승은입니다. 우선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여러분께 모두 수고 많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개념 복습과 기출분석, EBS 연계 위주로 공부하며 후회 없는 시간 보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수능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엄청 떨리고 긴장되겠지만 그동안의 노력이 결과로 보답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수능 결과가 인생을 좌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살면서 자주 경험할 수 없는 큰 이벤트인 만큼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게 원하는 결과 꼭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현장에서 함께한 우리 일산 나다워 친구들, 제가 여러분의 성적에 1점이라도 보탬이 되었길 바라며 응원하고 있을게요. 2023년에는 독서실이 아닌 여러분이 원하는 캠퍼스의 꽃길을 걷고 있길 바랍니다. 수능 대박 화이팅!
안녕하세요. 방동진 선생님 현장 조교 예은입니다. 여러분, 고3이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수능이 다가왔습니다. 이맘때쯤 많이 떨리실 텐데요. 이 떨림을 불안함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설렘이라고 바꿔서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수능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수능은 누가 더 멘탈 관리를 잘하냐, 이게 성적을 가르는 핵심 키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수능장에 도착해서 너무 긴장이 된다 싶으면 오늘 내가 수능을 얼마나 잘 볼지 너무 기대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멘탈 관리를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능장을 하나의 큰 무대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은 그 무대에 선 주인공이라고 상상해보세요. 11월 17일 수능 당일날 여러분들은 그 무대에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마음껏 뽐내고 오시면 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열심히 준비해온 게 있기 때문에 준비한 만큼은 실력을 다 발산하고 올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걸리지 않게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을 보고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설이나 조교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좀 어떤가요? 제가 감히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이해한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저는 굉장히 불안감이 많았던 학생으로서 지금 마음이 어떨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기에 힘내라는 말을 하기보다는 그냥 꼭 안아주고 싶어요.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견뎌주고 버텨줘서 고마워요. 지금은 내가 지금까지 잘해온 게 맞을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자신에 대한 의구심이 계속 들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만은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에서 수험생으로 산다는 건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 어려운 일을 여기까지 잘 해왔다는 거는 여러분이 결코 나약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이 얼마나 대담하고 멋있는 사람인지 수능장에서 꼭 보여주고 와주세요. 마지막으로 부족하고 서투른 설이나 조교와 함께 해준 강서 유이너스 친구들 그리고 목동 이투스센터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선생님의 소중한 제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여러분들은 분명히 해낼 거예요. 의심하지 마세요. 나중에 우연히 만나게 되면 꼭 반갑게 인사해주세요. 안녕.
9회 말 투아웃 풀카운트 타석에는 4번 타자 방연하입니다. 투수 던졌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수능에서 만루홈런 치세요. 파이팅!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뚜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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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루.